어, 방정식을 푸시오. 자, 이제 로그 방정식이야, 그치?
네.
자, 지금 비니, 보니까 밑이 하나는 삼이고 하나는 구잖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 그럼?
그러면 저게 삼의 제곱이니까
음. 이분의 일로 나가지, 그치?
네.
어, 이분의 일로 나가고. 그리고 밑을 맞춰줘야 돼, 그치?
네.
밑이 맞추는 게 기준이야, 지금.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줘?
이분의 일 나왔으면 밑이 똑같아지는 거군요.
어, 똑같아졌지, 그러면. 이분의 일 나왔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삼의
삼에 오의 엑스 마이너스 사지, 그치? 그럼 위로 올라갈까?
네.
이쪽으로 올라갈까? 아, 난 이쪽으로 갈래. 이쪽으로 간 다음에, 어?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올라갈래.
아, 네.
이러면 편하잖아, 그치? X의 제곱은 오엑스 마이너스 사.
네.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오엑스 플러스 사는 영. 일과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럼 x는 일이거나 또는 사잖아. 근데 밑조건, 진수 조건이 있다 그랬지, 그치? x는, x는
일이면 안 돼요. 일이 아니에요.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사.
X는, 그러니까 여기 조건 있잖아. 요거 조건, 요거 조건.
아, 그거는 영보다 크다.
영보다 커야 되고, x, 오분의, 자, 여기 나온 영 되는 값, 즉, 오분의 사도 영보다 커야, 아니, 오분의 사가 왜 나와? X는 뭐보다 커야 된다? 오분의 사보다 커야 된다. 그럼 이렇게 해보니까 어떻게, x는 영보다 커야 되고, 오분의 사보다 커야 되잖아. 그치? 다 만족을 해?
네.
아, 다 만족하면 답이 되는 거네. 그치?
근데 저기서 x제곱은 오엑스 마이너스 사 그랬잖아요.
음.
x제곱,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엑스 마이너스 사 이러면 안 나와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엑스 마이너스 사.
해볼게. X의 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엑스, x는 오엑스 마이너스 사 이게 나오냐고?
X, x는 음, 마이너스.
여기도 미지수가 있는데 여기도 미지수가 있는데 미지수를 한 군데로 몰아야지 지금. 그치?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번 다 밑이 어때?
똑같아요.
근데 오른쪽은 삼이잖아. 우변은, 그치?
안 되면 네.
그러면은 요거 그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더하기는 뭐 할 수 있다?
곱할 수
곱하기로 묶어낼 수 있고, 삼이라는 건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이야, 그치?
이
그러니까 팔이네, 팔 이건. 그러니까 밑이 같기 때문에 이제 뭐만 해주면 돼?
나눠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아,
진수만 비교해주면 되잖아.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니까 사, 이, 팔 마이너스 플러스, 그치? 그럼 x는 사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그치? 그러면 진수 조건이 있었지? x는 영보다 크고 x는 이보다 커야 돼, 그치?
이보다
그러면 어떻게, 누구 버릴까? 어, 얘 버려야 되네, 얘 버려야 되네, 그치?
마이너스 이를 버려요.
그럼 얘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밑이 뭐야 다?
밑이 십이.
십인 상, 상형 로그야, 그치? 그리고 빼기로 연결됐으니까 뭐 해준다?
나눠주면 돼요.
나눠주기야, 그치? 이거의 삼을 이걸로 나, 아, 먹혔어. 갑자기 이렇게 먹히냐? 응.